2024 파리올림픽 여자 유도 동메달리스트 김하윤이 한국 여자 선수로는 34년 만에 세계유도선수권대회 여자 최중량급을 제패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김하윤은 한국 시간으로 20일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열린 2025 국제유도연맹 세계선수권대회 여자 78㎏ 이상급 결승에서 일본의 아라이마오를 반칙승으로 꺾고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한국 여자 선수가 세계유도선수권대회 최중량급을 제패한 것은 1991년 스페인 바르셀로나 대회 여자 72kg급에서 우승한 문지윤 이후 34년 만입니다. 김하윤은 이날 4분의 정규 경기 시간 동안 아라이와 승부를 가리지 못한 가운데 시간 제한 없이 겨루는 연장전에서 41초 만에 아라이가 그립 피하기 반칙으로 세 번째 지도를 받음에 따라 반칙승을 거뒀습니다. 파리 올림픽 이후 왼쪽 무릎 부상과 컨디션 난조로 부진을 이어왔던 김하윤은 이번 대회를 통해 한국 여자 유도의 34년 만에 세계선수권 최중량급 금메달을 안기며 건재를 과시했습니다.
스포츠W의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